볼 텐데요. 관심 경주는 자리 배치부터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발급 오 경주, 이번 경주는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삼 파전 장성 경주죠. 이 번 송승현 선수하고 사 번 윤영근, 그리고 칠 번 강대훈, 이렇게 세 명의 선수. 다들 컨디션 상태가 워낙 좋은 그런 선수들의 만남이기 때문에 어, 치열한 접전이 막판까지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김영호 훈련주도 함께해서 보시는 이번 경주의 기본적인 자리 배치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어, 말씀대로 지금 여기 어, 삼 파전이죠.
네네.
지금 강대훈 선수, 어, 송성훈 선수, 유형근, 유형근 선수.
네.
저는 이제 일단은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강대훈 선수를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강대훈 선수가 어, 지금 차체를 바꾸고 나서 상당히 기량이 좋아졌습니다.
네. 네.
어, 차체를 바꿨다는 것은 그만큼 어, 많이 변화를 주고 훈련도 많이 하고 다양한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그런 취지가 강하기 때문에 어, 이 선수가 차체를 바꾸고 나서 경기력이 좋아졌다는 점. 그거는 이제 자신감도 생겼고 훈련량도 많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적으로 지금 점수상으로는 보시면은 강대훈 선수가 점수는 삼 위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송성현 선수, 유영근 선수가 지금 점수가 높지만은 저는 인지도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지금 기량으로 보면은 강대훈 선수가 좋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자리를 보시면은 지금, 어, 유영근 선수가 정성호 선수가 있기 때문에 예, 사 번의 그 초주 선행 해소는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사 번의 유영근 선수.
네네.
여기에, 어, 초주 선행이 이제 벗어나는 순간에 이제 송성현 선수라든가 강대훈 선수가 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서, 어, 아무래도 키는 이건우 선수가 선행을 갈 양상이 크기 때문에 이 선수가 선행을 안 가면은 갈 수 있는 선수가 뭐 송성현 선수도 있겠지만 저는 강대훈 선수도 충분히, 어, 선행을 가면서 선행 가더라도 이 선수가 가는 그 장점이, 어, 선행 선수들의 장점이, 어, 가장 먹히는 경우가 뭐냐면은 처음부터 가속력을 내갖고 막판 스퍼트까지 끌고 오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부드럽게 가다가 백스트레치, 어, 이백 미터 지점에서 가속도를 올리면서 피니시까지 와야지만이 본인이 착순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그거를 패턴이라고 하는데 그 패턴을 맞춰서 가야지 착순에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처음부터 막 시속 올려갖고 막판에, 어, 가속력이 떨어지는 것까지 생각 안 하면은 착순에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네네.
그러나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그 테크닉이 그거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서 저는, 어, 강대훈 선수를 일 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우 선수가 가지 않을 때는 강대훈 선수, 이 가-, 이근우 선수가 간다면은 강대훈 선수가 충분히 갈 수도 있다. 자, 여기에 이제 또 하나의 포인트는 송승현 선수가 강대훈 선수의 앞자리를 이근우 선수의 뒷자리를 내줄 것이냐. 어, 저는 그것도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강대훈 선수가, 어, 송, 이건우 선수의 뒷자리를 차지 못하면은 이건우, 송승현, 유영근 선수가 자리를 선정하면은 이 선수가 기습으로 선행을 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자신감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서두를 수도 있고 상대를 이용하는 패턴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강대훈 선수를 이번 경주의 축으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도 세 명의 선수 안에서 결국은 이번 경주는 해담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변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세 선수의 다리 상태가 나쁘면은 이번 경주가 뭐 일 번 이근우나 그리고 오 번 문재희 선수 이러한 선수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을 텐데 이근우도 지금 추입력이 그렇게 썩 좋지 않고 오 번 문재희 선수도 추입력이 뭐 이 번, 사 번, 칠 번 능가할 만한 그런 추입력은 회전력이 어, 나오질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 경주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선수는 역시 송승현 선수 그리고 어, 강대훈 선수 이러한 선수들이 컨디션 상태가 상당히 좋은데 송승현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그동안의 그 경주 패턴을 보면은 강대훈 선수나 유영근 선수를 만났을 때 상당히 강했습니다. 왜냐면은 선수들끼리는 강한 선수가 있고 약한 선수가 있어요. 어, 최근 기세를 떠나서 이 선수는 이 선수한테 유독 강하고, 어, A라는 선수가 B 선수에게 유독 강하듯이 이 번 송승현 선수하고 그리고 칠 번 강대훈이나 이 번 송승현하고 사 번 유영근 그동안의 그, 그 세 선수의 경주 형태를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이 번 송승현은 두 선수를 만났을 때 주눅 들지가 않습니다. 게임을 본인이 장악하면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충분히 저는 일 번 이근우 선수를 활용하면서 저는 이 번 송승현 선수가 본인의 게임으로 이번 경주를 만들어가면서 어, 내선을 장악하거나 외선 그 장악하면서 충분히 본인이 게임으로 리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번 송승현의 사 번 유영근, 이 번 송승현의 칠 번 강대훈, 사 번 유영근 선수가 초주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만 뭐 좀 전에 지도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듯이 정성우 선수가 의리가 워낙 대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사 번 유영근 선수 초주 선행은 무조건 벗어준다는 점, 이 점은 감안하시면서 유영근 선수가 송승현 선수의 뒤에서 날라올 수 있느냐, 이 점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 경주권 저는 먼저 보겠고요. 이, 칠 경주권은 차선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김영호 훈련지도관의 쪽, 그 추천 착권은 잠시 후에 여러분들께 쪽지로 어, 이번 경주 끝나고 나서 여러분께 어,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우승급 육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광명 우승급 육 경주 첫 경주부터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는 그런 경주입니다. 오늘, 어, 함정이 있는 경주들이 상당히 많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선발급 경주에서는 사 경주가 가장 함정이 있는 게임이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이 경주도 역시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선일 선수 아까 제가 복병으로 추천드렸는데 이번 경주도 자칫 잘못하면 크게 터질 수 있는 게임입니다. 왜냐면은 대구 구미팀 선수들 칠 번 이상경하고 일 번 고종인이가 함께 나오고 있어요. 대구 구미팀은 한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훈련지만 대구 구미로 나눠져 있을 뿐이지, 어, 칠 번 이상경하고 일 번 고종인은 한 팀이라는 점, 이 점 감안하시면서, 어, 배팅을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성민하고 주현욱 선수 중에서 누가 강자로 인정을 받느냐, 이 점도 상당히 중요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기본 차권 저배당 그리고 중고, 어, 중고배당 가능성까지 폭넓게 염두를 하시면서 두 가지 전략을 함께 가져가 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호 훈련지도관께서 보시는 이번 경주 안정적인 경주 결과를 기대하세요? 아니면 이변 가능성까지 보는 그런 경주 결과를, 어, 기대하십니까?
네, 오늘 토요일 날 경주 이제 일 레이스부터 십오 레이스 전체 레이스 중에 가장, 어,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는 이제 레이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임영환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네.
예, 어제도 지금, 어, 고종인 선수가 임영환 선수를 빼고 받아가는 그 타이밍에서 임영환 선수가 쉽게 못 넘어갔습니다. 넘어가긴 넘어갔지만은, 어, 삼 코너 지점에서 시속이 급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고종인 선수가 그거를 인지했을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 고종인 선수가 선행을 가는데 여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가 이상경 선수, 예, 말씀, 방금 말씀대로 대구 구미팀은 거의 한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경 선수도 뭐 선발급에서는 원래 선행 강자고, 어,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선행도 갈 수 있는데 우수에서는 조금 자신감이 떨어져 있어서 빼고 받아가는 지금 전법을 구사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상경 선수를 이용한 고종인 선수가 충분히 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네.
여기에, 어, 임영환 선수가 후미에서 빨리 젖히기를 나간다든가 선행을 잡아주면 괜찮지만은 내외선을 못 잡으면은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또 포인트는 이성민 선수가 앞선에 있을 것이냐, 주현욱 선수가 앞선에 있을 것이냐. 제가 이제 경주를 쭉 보고, 어, 지도, 어, 주변에 있는 선수들한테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인지도, 우수급에서는 인지도는 주현욱 선수가 높다.
네네.
예, 이성민 선수보다. 그래서 저는 주현욱, 이성민 선수를 설 걸로 봅니다. 여기에서 앞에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이성민 선수가 덕을 볼 수 있다.
네.
앞선에서, 어, 고종인 선수가 선행을 가는 데 있어서 이, 어, 임영환 선수가 뒤로 빠지면은, 처지면은 여기에 주현욱 선수가 힘을 써서 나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어렵게 나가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성민 선수한테는 오히려 득이 될 수 있고, 김지훈 선수 지금 최근에 많이 몸이 좋아졌습니다.
네.
이 선수가 어, 바퀴를 카본 바퀴를 바꿔갖고 가속력을 내는 그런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제같이 십일 초 이 대 이 정도는 지금 우승급 어, 상, 상위급에 있는 선수들만이 낼 수 있는 기록인데 이 선수가 그 시속으로 돌아왔다는 점이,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김지훈 선수도 삼, 삼복승 안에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기본 착권은 육 번, 이 번, 뭐 일 번 아니면 육 번, 이 번, 삼 번이겠지만은 제가 추천드리는 번호는 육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육 번, 일 번, 육 번, 이 번, 일 번, 육, 이 번, 육 번, 일 번 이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성민과 주현욱 선수의 우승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뒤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두 선수가 작년 그 이천십팔 년도 광명 구 회차에서 토요일날 경주에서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성민 선수가 주현욱 선수를 초주부터 챙기는 이러한 모습이었는데, 당시에 이성민 선수가 한 바퀴를 가고 주현욱 선수가 철저하게 지켜줬어요. 후미권 선수를 봐가면서 뒤를 돌아보면서까지 직선에서 지켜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성민이가 가고 육 번 주현욱 선수가 몰고 간다면 육 위 경주권으로 뭐 깔끔하게 두 선수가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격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함정이 있다는 게 바로 임영환 선수를 믿었다가 자칫 대구 구미팀 선수들의 협공에, 어, 임영환 선수가 무너지면은 사다리 잘못 탔다가는 이 번, 육 번 다 날아갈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감안해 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제가 눈여겨보는 선수는 칠 번 이상경 선수인데, 이 선수의 특징은 어, 어중간하지만 추입도 잘하고 젖히기도 잘하고 선행도 잘합니다. 한데 한 가지 전법에 특화된 선수가 아니지만 그래도 다양한 전술을 구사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고종인 선수가 종합득점면에서는 지금 칠 번 그 이상경 선수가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칠 번 이상경 선수가 종합득점에서 일 번 고종인 선수보다 거의 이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일 번 고종인이 선배이긴 하지만은 칠 번 이상경을 달고 먼저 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임영환을 전일 경주에서 한번 대보니까 임영환 선수의 다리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우리 둘이 한번 해보면은 충분히 이길 수도 있다. 이런 계산이 있으면 분명 고종인이가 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상경이 때리고 고종인이가 가면은 고종인은 테크닉이 떨어지는 선수라서 외선 견제를 잘 못합니다. 하지만 이상경은 몸싸움도 잘하고 테크닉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고종인이가 한 삼, 사 코너까지만 끌어주면은 이상경이 알아서 뒤는 어, 외선에서 삼 단 젖히기로 나오면서 이성민 선수를 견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칠 번 이상경 선수를 축으로 해서 칠일을 칠이 칠육을 이번 경주 이변 전략으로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드리면서 육 위는 본전이죠. 육 위 경주권 본전 차원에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김영훈 훈련지도관께서는 이 번, 어, 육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육 번, 일 번. 저는 육 번, 이 번 기본에 칠 번 이상경 선수 머리로 이변 가능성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주시죠.
네. 광명 우스급 칠 경주까지 마무리 짓고 이번 그 이 분, 그 삼 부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칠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사 번 정현호가 삼 번 황영근 선수를 마크할 수 있느냐, 이 점이 많은 분들의 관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황영근 선수를 깨끗이만 마크해 나간다면 정현호 선수가 충분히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과연 삼 번 황영근 선수가 버틸 수 있을지, 어, 김영훈 훈련지도관께서 어떻게 보세요? 삼 번 황영근 선수 전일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정상적인 시속은 솔직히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 황영근 선수가 그 뚝심 있는 그 페이스가 지금 선-, 우승급, 어, 그 선수들 사이에서도 병모님 선수, 황영근 선수가 가는 그 시속은 그 따라가는 데 있어서는 조금 이제 쉽게 따라가는 그런 양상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나 따라가다가 추입하기 위해서 바퀴를 빼는 순간에는 쉽게 못 넘어가는 그런 이제 패턴이 있기 때문에 황영근 선수의 뒷자리에 뭐 정현호 선수, 저, 정현호 선수, 뭐 손진호 선수, 손지태 선수 이런 선수가 있겠지만은 황영근 선수의 그런 뚝심 있는 페달링에 쉽게 추입을 할지 못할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황영근 선수 충분히 일 착으로 들어올 걸로 예상하면서 여기에 어, 정상민 선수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맡고 있는 그 동설지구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어, 오늘 선행을 가게 되면은, 어, 황영근 선수라든가, 어, 정현호 선수 충분히 황영근 선수가 일 착을 도르겠지만 이 착에 대한 부분이 조금 정상민 선수한테 갈 수도 있다.
네. 네네.
예, 그 부분을 한번 염두에 두시고 기본적인 착권은, 어, 삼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일 번이겠지만, 어, 여기에 정상민 선수가 선행만 간다면은 이 선수가 기량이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낙차 이후에 대한 부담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그러나 훈련을 계속 해왔고 기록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정상민 선수가 간다면은 충분히 삼목선까지도 노려볼 필요 있다. 어, 정해곤 선수가, 어, 오늘은 조금 위치상이라든가 자리가 조금 나지 않기 때문에 경륜은 어느 정도 준수기에 대한 부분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어, 그 정도 어느 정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정해곤 선수가 조금 흥미로, 어, 물려날 수도 있다.
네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삼 번, 사 번, 이 번까지도, 삼 번, 사 번, 일 번이 그럼 기본 착권이죠.
그렇죠. 삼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이, 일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이 번 이렇게 한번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번. 그렇죠.
어, 삼 번 황영근하고 사 번 정현호 선수, 사실 선행대 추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마 황영근 선수가 때리고 사 번 정현호 선수가 추입하는 이러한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저도 뭐 기본적인 그림은 당연히, 어, 삼 번 황영근 선수가 때리고 사 번 정현호 선수가 추입하는 이러한 그림을 기본으로 그려봅니다. 어, 작년에 부산에서 그 황영근 선수하고 정현호 선수가 만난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 황영근이가 한 바퀴를 가고요. 어, 내선에서 최민호가 황영근 선수를 끌어내서 정현호 선수를 병주를 태우는 바람에 정현호 선수가 간발의 차이로 황영근 선수를 못 넘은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한데 부산 경기장 같은 경우는 외적인 변수도 많고 주로 상태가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솔직히 추입형 선수들이 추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더구나 회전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추입하는 선수들보다는 힘을 바탕으로 추입하는 선수들이 추입이 잘 나옵니다. 좀 전에 임명준 선수가 추입하는 거 보셨죠? 임명준 선수 선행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주로가 무거운 부산 경기장에서 추입이 잘 나옵니다. 근데 정현호 선수는 당시에 외선에서 치고 내선에서 치다 보니까 추입에 실패, 실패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깨끗이만 쫓아가면은 정현호 선수가 충분히 추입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일, 어, 직선에서 아쉽게 이성민 선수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만은 이성민 선수하고 직선 싸움이 붙을 정도로 어, 회전 능력은 살아있었다는 점에서 사, 삼 경주권 기본에 거달라고 말씀드리면서 사 번이 삼 번을 크게 넘어선다면 육 번 정예권 선수까지 사, 육 경주권 이렇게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변수를 기대하신다면 손진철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워낙 컨디션이 지금 좋아요. 어, 만약에 손진철이가 가게 되면은 저는 머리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정현호 선수도 지금 일 착을 못하면 결승에 못 갑니다. 그리고 상우 황영근 선수도 일 착을 해야만이 결승 갈 희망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선수가 엎치락뒤치락 싸우고 여기에 정해권 선수까지 선이 이 착을 했기 때문에 일 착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번, 사 번, 육 번이 싸우다 보면은 그때는 일 번